안녕하세요. 파크골프를 좋아하시는 여러분. 오늘은 구월에 열릴 정말 특별한 대회 소식을 들고 왔어요. 전국 파크골프 동호인이라면 꼭 주목하셔야 할 소식인데요. 바로 제이 회 예천 회룡포 앤드 판테온배 전국 파크골프 대회입니다. 예천은 회룡포의 아름다운 자연경관으로도 유명하지만 이번 대회는 그보다 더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바로 전국 최대 규모의 상금과 탄탄한 운영으로 주목받고 있는 대회이기 때문이죠. 무엇보다 놀라운 건 남녀부 일 등 상금이 각각 오백만 원, 일 등 상금만 무려 총 천만 원이라는 점이에요. 상금 총액은 약 이억 원 규모로 단순한 스포츠 행사를 넘어 전국 동호인들의 축제로 자리 잡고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자세한 일정, 신청 방법, 경기 방식까지 하나씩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먼저 대회 일정부터 살펴볼게요. 이번 대회는 예선과 결선으로 나눠서 총 십 일간 진행됩니다. 예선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 일 수요일부터 구월 십 일 수요일까지 총 팔 회에 걸쳐 열리고요. 결선은 구월 십삼 일 토요일과 십사 일 일요일 이틀에 걸쳐 진행됩니다. 장소는 예선과 결선 모두 예천한천 파크골프장이에요. 이곳은 삼십육 홀 규모로 조성되어 있고 주소는 경북 예천군 예천읍 왕신길 팔십사 구 번지입니다. 참가 인원은 정말 많습니다. 예선에 이천삼백사 명, 결선에 오백칠십육 명, 심판과 운영진 포함 총 삼천오백오십 명 규모로 열리며 명실상부한 전국 단위 메이저급 대회라고 할 수 있어요. 경기 방식은 남녀 개인전이며 예선도 결선도 모두 스트로크 샷건 방식으로 진행돼요. 예선은 하루 삼십육 홀, 결선은 이 일 동안 각각 십팔 홀씩 총 삼십육 홀로 치러집니다. 각 홀에는 심판이 배치되고 대회별 로컬룰도 적용돼요. 예선에서 결선에 진출할 수 있는 인원은 남자 이백팔십팔 명, 여자 이백팔십팔 명, 총 오백칠십육 명이고요. 컷오프 인원은 회차별로 다르기 때문에 예선 당일 또는 판테온 밴드에 별도로 공지된다고 하니 밴드 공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제 예선 일정 자세히 안내드릴게요. 예선은 총 팔 회차로 나눠서 진행되고 하루에 오전에는 남자부, 오후에는 여자부 경기가 열려요. 아침 칠 시 삼십 분까지 도착해서 등록을 마치고 칠 시 삼십 분부터 팔 시까지는 경기 방법과 조 배치를 안내받습니다. 팔 시부터 십이 시까지는 남자부 경기, 십이 시부터 일 시 삼십 분까지는 점심시간, 오후 이 시부터 육 시까지는 여자부 경기가 진행돼요. 경기 종료 후에는 당일 바로 결과 발표도 이루어집니다.
예선 이 차부터 팔 차까지는 별도 개회식 없이 바로 경기 시작이라 경기 시간 삼십 분 전까지는 꼭 현장에 도착하셔야 해요. 결선은 구월 십삼일 토요일과 십사일 일요일 이틀 동안 각각 십팔 홀씩 총 삼십육 홀로 진행되며 오전엔 남자부, 오후엔 여자부 경기가 열립니다. 양일간 코스를 교차하면서 경기하는 방식으로 더욱 공정하고 흥미로운 경기가 될 예정이에요. 마지막 날인 구월 십사일에는 점수 집계, 추첨, 그리고 시상식과 폐회식이 함께 열려요. 단, 입상자가 시상식에 불참할 경우 시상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으니 꼭 참석해주세요. 참가비는 예선과 결선 각각 일 인당 오만 원이고요. 입금 후에는 환불이 불가능하니 꼭 신중하게 신청해주세요. 그럼 참가 신청은 어떻게 할까요? 접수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 오전 십 시부터 팔월 팔일 오후 이 시까지입니다. 신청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먼저 판테온 밴드에 가입한 뒤 밴드 공지에서 안내되는 링크 또는 큐알코드를 통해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모든 신청은 온라인으로 이루어지며 선착순 접수입니다. 혹시 불참자가 생길 경우를 대비해 추가 접수자는 대회 당일 현장 등록이 가능하기도 하니 신청을 놓치셨다면 대회 운영팀에 문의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문의처는 판테온배 준비 사무국 공오삼 칠사오 일오칠공, 운영시간은 월금 오전 구 시부터 오후 오 시까지, 점심시간은 십이 시부터 일 시까지니까 참고해주세요. 모든 참가자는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해야 하고요. 참가자 전원에게는 예천 사랑상품권 일만 원, 기념 모자와 파크골프공도 지급돼요. 시상도 정말 화려합니다. 일 위는 남녀 각 한 명씩 총 두 명에게 각 오백만 원, 이 위는 각 사백만 원, 삼 위는 삼백만 원, 사 위 이백만 원, 오 위 백만 원, 육 위부터 십 위까지도 팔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까지 수여됩니다. 십일 위부터 칠십 위까지도 시상금이 준비돼 있어요. 십일 위 삼십 위는 이십만 원, 삼십일 위 오십 위는 십만 원, 오십일 위 칠십 위는 오만 원으로 총 백사십 명에게 약 오천만 원의 시상금이 지급될 예정이에요. 단, 입상자는 반드시 계좌번호를 제출해야 시상금을 받을 수 있고 시상금은 세금 공제 후 본인 계좌로 입금됩니다. 홀인원 상도 있어요. 구체적인 내용은 대회 당일 현장 공지를 통해 발표된다고 하니 기대해 보셔도 좋겠죠. 마지막으로 유의사항 안내해 드릴게요. 경기 전 연습 금지, 음주자 흡연자 출입 금지, 심판에게 부적절한 언행 시 실격, 경기 시작 후 늦게 도착한 경우 실격, 또한 등산화, 구두, 얼굴 가리는 모자는 착용이 금지돼요. 안전사고를 대비해 스포츠 안전공제나 일상생활 배상책임 보험에 반드시 가입하셔야 하고, 대회 중 사고에 대한 민형사상 책임은 본협회가 지지 않는 점도 유의해주세요. 비가 올 가능성이 있으니 우의, 모자, 핫팩 등 개인용품도 챙겨오시는 게 좋아요. 또한 십만 원 이하의 시상금은 지역 특산품으로 대체될 수 있으니 이 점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알차고 탄탄하게 준비된 제이 회 예천 회룡포 앤드 판테온배 전국 파크골프 대회에 참여하신다면 실력도 뽐내고 좋은 추억도 남기실 수 있을 거예요. 전국 이천 명 이상이 함께하는 이번 대회, 지금부터 연습도 조금씩 해두시고 칠월 이십일일부터 시작되는 참가 신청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동호인 분들과 공유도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